첫 번째 기술자를 찾아온 곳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오늘 만날 특별한 기술 무엇일지 궁금한데 이때 자판기 앞에 서 있는 기술자 발견. 그런데 어라? 페트병을 넣는다?
저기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방금 혹시 여기에 페트병 넣으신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아니 왜 자판기에 플라스틱을 넣으세요?
예, 이거는 이 자판기가 아니라 저희 기술로 만든 플라스틱 수거기입니다.
재활용을 위해 분리배출되고 있는 플라스틱. 하지만 전 세계의 폐플라스틱 중 실제 재활용 비율은 9%도 되지 않고 그대로 자연에 소각, 매립돼 환경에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저희가 개발한 키오스크는 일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엇보다 손쉽고 빠르게 그리고 재밌게 플라스틱을 수거해서 우리가 모두가 환경에 일조할 수 있게 만든 친환경 키오스크입니다.
재활용률은 높이고 누구나 편리하게 플라스틱 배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발된 AI 로봇이라는데, 플라스틱의 종류를 선택한 뒤 자동으로 열리는 개폐기 안에 플라스틱을 넣기만 하면 끝! 너무나 간단하다.
페트병 개수에 따라서 포인트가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페트병 한 개당 10포인트 이상이 쌓이는데요. 적립하기 버튼을 누르면 환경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방식입니다.
플라스틱 수거와 동시에 쌓이는 포인트는 실생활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이 적립된 환경 포인트는 10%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기부가 되고요. 나머지 90%는 실생활 어디에서나 전부 다 활용 가능한 그런 실생활 환경 포인트로 전환이 됩니다. 그 환경 포인트는 주유소, 빵집, 커피숍, 그리고 백화점 어디에서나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환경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실생활에도 도움을 주는 똑똑한 키오스크 개발하게 된 이유가 있단다.
코로나 시기에 늘어난 플라스틱 배달 용기를 해결하고 누구나 쉽게 환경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게 하고 또한 그 앞선 기술로 우리나라가 해당 분야에서 앞서 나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조건이 까다로운 플라스틱의 재활용률을 높여 모두가 함께하는 환경 지키기에 앞장서고 싶었다는 기술자. 이 기기엔 몇 가지 비밀들이 숨어 있다.
검은 수거함은 샴푸통, 락스통, 우유통 이런 플라스틱들도 전부 다 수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플라스틱들이 하나같이 잘게 분쇄돼 있는데,
저희는 수거와 동시에 분쇄하는 방식을 통해서 부피가 커서 수거하기 어려웠던 기존의 대량 수거의 단점을 보완하고 이후에 진행되는 플라스틱 세척 및 분류 과정의 분쇄 공정도 줄일 수 있었죠.
분쇄 방식을 통해 부피를 확 줄여 500ml 페트병은 2.5배, 2리터 페트병은 7.5배까지 수용 가능하단다. 이렇게 수거된 플라스틱 중 투명 플라스틱은 섬유나 페트병으로 제조되고 일반 플라스틱은 석유를 만드는 데 쓰인다고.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닌데 플라스틱이 아닌 캔을 넣자 들어갔다가 다시 배출된다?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인가요?
네, 이 수거기가 알아서 그거는 다 걸러줍니다.
기기가 알아서 걸러준다니 놀라운데!
비전 시스템에 의한 이미지 sensing 기술과 IoT 센서를 통한 AI 분석 기술이 적용되어서 캔, 유리병, 플라스틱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또한 키오스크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땐 바로 조치할 수 있도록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관리하고 있다는 기술자.
사장님, 저희 지금 키오스크 오류가 떠가지고.
아, 잠깐 봅시다.
네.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발견된 문제의 키오스크, 어떻게 해결하나요?
단순한 소프트웨어 문제이거나 프로그램상의 타임아웃 걸려있는 문제 등이 있으면 원격에서 바로 제어를 해서 조치가 가능하고요.
네네.
물리적으로 어떤 사람이 가야 되는 환경이 되면은 담당 기사한테 연락을 해서 조치를 하게 만듭니다.
이젠 우리 생활 속에서 언제나 함께하게 될 AI 분리수거 기기. 환경운동에 직접 참여하고 보다 편리하게 플라스틱을 배출할 수 있는 똑똑한 키오스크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얘는 포인트를 바로 사용할 수 있고 투명이랑 투명 아닌 것도 같이 분리할 수 있어서 그런 게 유용한 것 같아요.
환경을 지키기 위한 의미 있는 첫걸음. 기술자는 이 작은 시도들이 모여 먼 미래엔 보다 깨끗한 지구가 되길 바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단다.
환경 문제, 기후 문제 해결을 위한 캠페인 기부 교육을 시작으로 글로벌한 플랫폼을 제공함으로써 새로운 환경 교육 및 기부 교육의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